그레이스 켈리는 칸 영화제에서 모나코의 레이니어 3세를 만나며 둘의 동화 같은 로맨스는 전 세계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두 사람이 만난 지 몇 달 만에 그녀는 화려한 헐리우드 생활을 떠나 왕관을 쓰게 됩니다. 레이니어 왕과의 결혼식은 20세기 가장 화제가 된 사건 중 하나로 전 세계 수백만 명이 지켜보았습니다. 그레이스 켈리가 은막의 여왕에서 실제 왕비로 변신한 이야기는 전설로 남아있지만 그녀의 삶에는 은막과 왕관을 넘어서도 흥미로운 순간들이 가득합니다. 대본을 사랑한 그레이스. 영화 촬영장에서 그레이스 켈리는 항상 대본을 소중히 다루는 것으로 유명했습니다. 그녀는 대본을 성경처럼 여기며 촬영이 없는 시간에도 반복해서 읽었습니다. 그녀가 캐릭터를 완벽하게 이해하고 생동감 있게 표현할 수 있었던 것은 이 같은 노력 덕분이었습니다. 알프레드 히치콕의 뮤즈. 그레이스 켈리와 감독 알프레드 히치콕의 작업 관계는 헐리우드 역사상 가장 훌륭한 협업 중 하나로 꼽힙니다. 히치콕은 그녀를 얼음 속의 불이라 칭하며 차분한 외모 속에 숨겨진 감성적인 깊이를 높이 평가했습니다. 그레이스는 이창, 나는 결백하다 등 그의 여러 유명 영화에서 주연을 맡았습니다. 그녀가 모나코의 왕비가 된 후에도 히치콕은 그녀를 영화로 다시 불러들이려 했지만 그레이스는 왕비로서의 책임을 다하기 위해 헐리우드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패션으로 왕실 규칙을 깨다. 모나코 왕비로서 그레이스는 언제나 우아함을 유지했지만 패션에 있어서는 가끔 왕실 규칙을 깼습니다. 그녀는 전통적인 왕실 복장 규정을 따르기보다는 더 세련되고 현대적인 스타일의 의상을 즐겨 입었습니다. 국가 행사든 일상적인 자리든 그레이스의 뛰어난 패션 감각은 그녀를 세계적인 패션 아이콘으로 만들었으며 왕실 패션에도 큰 변화를 남겼습니다. 켈리백, 패션 전설의 탄생. 그레이스 켈리가 모나코 왕비가 된 후 언론의 끊임없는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 임신 사실을 알리고 싶지 않았던 그녀는 에르메스 가방을 이용해 배를 가리기 시작했습니다. 이 단순한 행동이 패션 혁명을 일으켰고 이후 이 가방은 켈리백으로 명명되었습니다. 오늘날까지도 켈리백은 가장 상징적이고 인기 있는 럭셔리 아이템 중 하나로 남아있으며 이는 시대를 초월한 그레이스의 우아함 덕분입니다. 평범한 삶에 대한 그리움. 그레이스 켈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인생이 동화라는 생각 자체가 동화다.
헐리우드 스타와 왕비로서의 화려한 이미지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종종 평범한 시절을 그리워했습니다. 그녀는 가까운 친구들과 함께 보낸 순간들을 소중히 여겼고 모나코 사람들에게 그저 그레이스로 불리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그녀는 왕비로서의 의무를 우아하게 수행했지만 공적인 삶과 개인적인 순간들 사이의 균형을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녀의 왕관 뒤에는 완벽함의 환상보다는 진정성을 추구한 소탈한 여성이 있었습니다. 그레이스 켈리의 유산. 그레이스 켈리는 단순히 아름다운 배우나 화려한 왕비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직업에 대한 헌신, 패션에 대한 영향력, 그리고 왕비로서의 삶을 통해 세계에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녀의 유산은 지금도 계속해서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으며 우아함과 진정성은 결코 시대를 타지 않는다는 사실을 일깨워줍니다.